꿀집사 콩숙이의 17번째 영상입니다. 지난 주말 추적추적 비 내리는 소리에 갑자기 매운 게 땡겨서 매콤 까르보나 떡볶이를 냠냠 했던 일요일 콩숙이와 꿀집사의 집콕 브이로그를 시작합니다. 근데 봄이 웬 단풍이야. 꿀집사가 TV를 볼 때면 콩숙이는 발 밑에서 혼자 잘 놉니다. 응? 잘 놀다 혼자 왜 놀래서 그런가 했더니 TV에 나온 유민상이 너무 커서 놀랬던 콩숙. 놀란 뒤 화풀이를 저한테 하려고 하는 건지 콩숙이는 저한테 덤비기 전에 입을 이렇게 뻐끔뻐끔합니다. 보이시나요? 받아라, 궁디 공격.
이게 왜 이래? 아니 왜 이래?
입을 뻐끔뻐끔하는 게 일종의 경고인지 제가 초보라서 못 알아듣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
콩숙아, 빠빠 먹을래? 화내지 마. 안 먹을 거야?
갑자기 졸린 건 왜 때문인 건지. 뭐지? 만져달라고 쳐다보는 건가 싶어서 만져드렸더니 기분이 좋은지 크렁크렁 소리가 더 크게 났습니다. 근데 만지면서 느끼는 건데 오른쪽 눈을 뜨고 있는 건지 이게 감은 건지 헷갈리더라고요.
저거 감은 거 맞죠? 아, 젤리 사이에 털을 밀고 싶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보너스 영상도 있습니다.
왜 저래? 이게 왜 이래?